그렇게 신은 시간에 대해서 떴고 제자는 공부를 안 했고 그래서 제자는 계속 어렵고 그러는 상황이면 이제 이 신은 떴으나 자기는 이제 한 게 없으니까 점수는 빵점인데 이 제자가 이제 하도 이렇게 치고 이렇게 치고 이제 공부를 안 했으니까 막 이렇게 이제 막 힘들어지다가 제자가 정신을 차렸어요. 그래서 이제 공부를 좀 했어요. 공부를 하면서 이제 나중에 조금 시간 지나서 이제 좀 훌륭한 사람이 됐어요. <laughs> 그러면 시간차를 두고 이 떠난 신은 그게 공덕이 만들어지나요?
정확히 만들어지죠.
아, 예.
시간은 분명히 있어야 두고 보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 떴지만, 신은 떴지만, 이미 떴지만, 그 내가 이렇게 같이 그 세트로 있었던 이 제자가 한참 이제 뭐 10년이란 어찌 보면 10년, 뭐 1년, 뭐 3년 이렇게 시간이 지난 후에 정신을 차리고 나름 이제 조금 질량이 좋아졌다.
응.
그러면은 시간이 한참 됐지만, 뜬 지가 한참 됐지만 이 신은 차원계에서 공덕을 인정받을 수 있다.
아, 그렇죠.
아, 예. 아주 합리적이네요.
아, 그렇죠.
<laughs> 아, 예, 예, 예.
그죠? 그러니까 우리 때 왜 부모님들이 뭔가 일을 못했을 때 사람들한테 존중을 못 받아가지고 내가 뭐 세상에 한 일이 없잖아요.
네네네. 음, 음, 네,
그죠? 그러면 이렇게 죽었어요. 죽었으면 신들이 한 게 전부 다 어떻게 돼요? 없잖아요. 그죠?
예, 음,
없으면 누구한테 기대해야 돼요? 저 손자한테 기대하잖아요. 그래서 손자를 그렇게 아끼는 거라.
음,
그래서 손자한테 누가 와야 돼요? 그 우리 3대 할머니나 할아버지들이 많이 와 있는 이유가 요 내 자식 바로 밑에 자식들한테는 뭔가 기대를 했는데 뭔가 세상에 일을 한 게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전부 다 아무것도 안 됐어요. 그럼 나중에 되면 내 손자들한테 뭔가 힘 미쳐가지고 자들한테는 뭔가 좀 있겠지 하고 기대를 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들을 갖다 잘 뒤에서 환경과 조건을 만들어가지고 성장시킨 다음에 쟤들이 우리를 갖다가 좀 어떻게 공덕을 좀 만들어줘가지고 성불 했더라 하시도록 또 기대를 또 하게끔 되는 거예요.
음,
신들이. 자꾸 그렇게 해서 내림으로 내려오는 거야. 자는 좀 다르겠지. 자는 좀 다르겠지.
음,
자는 좀 다르겠지. 근데 계속 똑같았거든. 그래서 그게 뭐냐면 5,000년 동안 내려온 거예요. 우리 줄로 해가지고.
음,
그럼 5,000년 동안 줄로 왜 내려왔냐면 전부 다 자는 뭔가 좀 우리 숙제를 좀 풀어주셨는데 저도 못 풀어줬거든. 그래서 임윤찬이 다 그런 거예요. 우리 집안에 지금 5,000년 줄로 이런 재주를 가지고 있어.
음,
음악을 잘 다루는. 그죠? 이런 천재성인 재주를 다 가지고 있는데 전부 다 이걸 갖다 풀어가지고 사람들한테 존경받는 일을 갖다 못했기 때문에 5,000년 동안 우리 줄로 지금 내려온 거예요. 그러면 임윤찬이 지금 한때까지 내려왔다는 것은 뭐냐면 임윤찬한테 엄청난 기대를 하고 모든 신들이 어떤 힘을 실어주는 거지. 힘을 실어주는데 그래서 재주를 지금 주는 거잖아요. 신들이 가지고 있는 재주를. 재주를 주고 있는데 동참해가지고 열심히 활동할 때 인기와 사람들이 이만큼 왔으면은 네가 이제 이 사람들을 위해서 뭔가 사람들이 필요한 일을 해가지고 존경받는 인생을 멋지게 살아야 되는데 존경받는 인생을 못 살게 되면요. 신들이 와가지고 어떤 재주를 펴주기 아무 힘이 안 되는 거라. 그래서 막 임윤찬 여러 개 가다가 나중에 세상에 아무런 보람일도 못하고 나중에 생을 마감했어요. 마감했으면 이 신들이 전부 다 한 게 없잖아요. 그럼 누구한테 기대요? 그 다음 또 밑에 줄에 또 기대를 또 하게 되는 거라. 그래서 재주는 뭘로 돼요? 줄로 오는 거야. 의사 집안에는 의사가 오고, 그죠? 연예인 집안에 연예인 오고, 철학자 집안에 철학자가 오고, 이런 피아니스트 집안에 또 피아니스트 줄로 그 음악적 재주를 다 가지고 오다 보니까 이렇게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수 집안에도 교수가 자꾸 나와. 왜? 교수가 자가 우리한테 어떤 마지막 숙제를 갖다 풀어야 되는데 못 풀고 계속 물려주다 보니까 그래서 5천 동안 계속해서 지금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임윤찬이 그 소질을 가져온 게 조상의 힘이 정확하게 지금 뻗쳐 있는 거지. 신의 힘이 자연의 힘이 뻗쳐 있는데 이걸 가지고 네가 어떻게 지금 세상에 지금 바닥에다 빈나게 네가 쓸래라고 지금 물어보는 거죠. 근데 내가 진심으로 나는 얘기하는데요. 나는 사람을 갖다 위해 살 필요도 없고 뭐 할 생각도 아무것도 없고 이 사회와 국민들 위해서 나는 살려고 노력할 사람도 아니고 나는 피아노 한 대만 있으면 하루 종일 피아노만 치면 나는 즐겁고 행복하고 이렇게 했거든. 이게 뭐냐면 신들의 노름이라는 거예요. 제자가 어떤 그 재주가 있으면 신들이 같이 동참해서 뭔가 할 수는 있는데 신들이 전부 다 이 재주를 가지고 펼치면서 제자가 뭔가 사람들한테 존경받을 수 있도록 뭔가 바르게 좀 이끌어줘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뭐냐면 제자가 재주를 잘 피울 수 있도록 요것만 지금 한 거예요. 왜 나한테 재주를 가지고 있는 신도 내 인성교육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안 받았잖아요. 그럼 이 신도 어떻게 생을 마감했냐면 내 재주만 뽐내다 생을 마감한 신이거든. 그러니까는 생을 내 재주만 뽐낼 줄 아는 거지 사람을 갖다 이렇게 만든다든지 그런 것 갖다 원리를 절대로 몰라요. 그래서 나한테 제자는 동참해가지고 그냥 재주만 열심히 피아노만 멋지게 치는 게 제자를 위한 거라고 뭔가 착각을 지금 하고 있는 중이라. 그래서 나중에 되냐면 신들의 노름은 누가 끝내냐면 자연이 정확하게 자연의 법칙으로 미션을 갖다 댈 때가 분명히 있어요. 그 미션을 딱 갖다 댔을 때 네가 이걸 소화 처리 못하면 신도 힘들어지고 제자도 같이 힘들어져. 왜? 제자가 사람들한테 이 사회에 대한 미션을 내가 받았는데 이걸 갖다 처리 못해가지고 제자가 굉장히 깝깝하고 힘들어지네. 슬럼프에 빠져버렸네. 그럼 신들이 이거 갖다 어때 법문 한 자락 해가지고 이 사람을 갖다 바로 이끌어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신들은 육신이었기 때문에 법문 한 자락 할 수가 없어. 재주는 신의 힘을 가져왔으니까 열심히 내가 뽐낼 수 있어도 절대 그렇게 안 되게 되거든. 그래서 우리는 이걸 정확하게 뭐냐면 신들의 노름이다. 그래서 제자가 가지고 있는 재주와 신들이 가지고 있는 재주가 결합시켜가지고 뭔가 힘을 뻗치는데 누구를 만나야 돼요? 이 제자는 스승을 만나야 돼. 아니면 멘토를 만나야 돼. 그래서 자연의 법칙을 알아가지고 내가 왜 신이 와가지고 자연의 힘을 결합돼가지고 내 인생을 이렇게 피아노를 잘 치면서 내가 어떤 원리로 지금 피아노를 잘 치게끔 만드는지 이 원리를 정확하게 풀어가지고 써야 되는 거죠. 그러면 나도 존경받고 내 신도 같이 존경을 받아서 이 신이 차원계 갈 때 엄청난 큰 대신이 되고 큰 원력을 받아가지고 더 크게 내 제자하고 동참할 수 있는 환경이 정확하게 만들어져가지고 대한민국 사람만 위하는 게 아니고 인류 전체를 갖다 위할 수 있는 그 힘이 만들어지는데 전부 다 신들도 이 공부를 안 했거든요. 왜? 나도 내가 생을 마감할 때 열심히 궁중에서 재주만 아재기만 열심히 치고 재주만 뽐냈지 내 자연의 법칙 인성을 내가 안 갖췄기 때문에 이 한이 집착이 돼가지고 나한테 지금 온 거거든요. 그러면 한과 집착이 맞물렸기 때문에 제자의 한과 그 신의 한이 같이 맞물리지가 지금 딱 동참을 지금 한 거라. 근데 재주만 뽐내면요, 내 한을 갖다 펼치라는 거잖아. 한만 펼치고 있으면요, 절대 풀리지가 않는다. 그래서 천하 없는 예술가, 철학자, 운동하는 사람이라도 이런 인성 교육을 받아야 되는 거죠. 자연의 원리를 정확하게 알아가지고 나는 어떤 원리를 이런 재주를 가지고 있고 어떤 신이 자연의 힘이 동참돼가지고 이 신은 또 왜 왔고 이 신은 또 누구고 이 신을 가지고 내 힘을 가지고 내가 어떤 일을 갖다 사회에 펼치고 인류에다가 멋진 일을 갖다 해야 될지 이걸 정확하게 방향성을 잡아주는 게 엄청나게 중요한 건데 처음부터 틀리게 접근하다 보니까 나중에 정확하게 슬럼프 빠져가지고 나중에 자리에서 내려올 일이 분명히 만들어지는 거예요. 왜? 신들의 노름은 절대 30년을 넘지 않는다. 그래서 이 신들은 뭐냐? 조상신들이거든요. 조상은요, 제자밖에 없는 거예요. 제자가 최고라. 제자가 뭐든지 하면 이제 무조건 받쳐주는 게 신들이라. 근데 나중에 자연한테 하나님한테 미션 돼가지고 한 방 두드리 만드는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왜? 신들 위에 누가 있냐면 천신이 있거든요. 반천신도 있고 진짜 천신도 있는 거라. 그러면 반천신이 미션을 대든 아니면 진짜 하나님이 미션을 대든 간에 어떤 미션을 대가지고 네 정확하게 어떻게 했냐면 어렵게 만들어주죠. 왜? 재주만 뽐내면 네 인생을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재주만 뽐낼 게 아니고 그 재주를 바탕으로 니한테 많은 사람들이 오니까 이 사람들 좀 덕되게 인생을 살아야 되지 않겠냐. 그래야지 네 업도 소멸되고 네 5,000년 줄에 있는 모든 조상들 전부 다 업이 다 소멸되게끔 만들어놨거든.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내 제자하고 신들하고 전부 다 뭐냐면 어떤 딱 줄을 맞춰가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전부 다 왔는데 열심히 재주만 뽐내고 있으면요, 재주 뽐내는 것은 절대 내가 30년을 못 논다 했어요. 그죠?
그게 근데 재수를 뽐내는 신은 자기가 정말 그 재수의 한이 더 뽐내고 싶은 한이 있어서 왔다고 치면은 그 내가 이제 이 한 영혼이 이 한 제자가 그 재수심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동참한 신이
그 신이 주로 동참한 거죠.
주동참 주신이고.
왜? 나도 여기 한이 맺혀 있고 주파수를 맞춘 거거든요. 그 신도 전부 다 뭐냐면 공중에서 악사하다가 내가 뭔가 한이 맺혀 죽었어요. 내 인생을 못 살았어요. 재주만 펼치다 갔다니까. 그러면 이 재주만 펼치다 간 인생이 뭔지는 모르지만 한가 집착이 만들었기 때문에 한가 집착이 누굴 불러들이냐면 내 제자하고 주파수가 정확하게 맞아가지고 내가 열심히 하고 있을 때요. 아, 나도 그래가 죽었거든. 정확하게 주파수 쫙 맞춰요. 맞췄을 때 신과 제자가 그 힘을 맞췄을 때 멘토나 스승이 있어가지고 니를 갖다가 바르게 어떻게 방향을 잡아줬으면 이 사람은 절대 안 어렵고 제자도 어떻게 세상에 빛나고 신도 어떻게 차원계에서 빛내가지고 진짜 이제 대신이 될 수 있는 거죠. 내 업도 소멸할 수 있는 거라.
근데 이게 제자가 스승과 멘토를 만나려고 하면 누군가 또 그 뭐 이렇게 자, 네가 스승과 멘토를 만나야 된다라는 생각이 떠오르든가 어떻게 뭐 우연하게 이끌어 주든가 하는 역할을 또 누군가 해야 되는 거잖아요.
자연이 해요.
하나님이 하시거든요.
아니, 하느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는데 네 생각이 너무 강해. 네 주장이 너무 강하고 네가 너무 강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암시를 주더라도 그걸 안 받아들여요.
계속 주고 있는데.
자연은 우리한테 마음의 일을 통해 가지고요. 네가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자꾸 가르쳐줘요. 저 멘토도 있고 스승도 있고 저기 유튜브 들어가면 인성교육도 있거든. 감을 탁탁 줘요. 이렇게 뭔가 있다라고 주는데 뭐냐면 내 생각이 너무 강한 거라. 뭐의 생각? 내 재주에 대해 빠져있다 이 말이죠.
예, 예.
너무 70% 빠져버리면 어떻게 하나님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내 생각, 내 주장, 내 고집이 너무 강해.
음, 음,
그래서 전문가들이 전부 다 고집쟁이들이라.
아,
그래서 내 피아노 치는데 이 고집이 다 빠져있잖아요. 내 10시간 동안 하루 종일 나는 피아노만 치면 좋겠습니다. 나는 세상을 일으킬 생각이 별로 없거든요. 이렇게 다 하고 있으니까 내 고집이 엄청나게 강한 사람이에요. 이 고집 때문에 전부 다 뭉쳐가지고 암도 걸리고 전부 다 힘들어지는 거라.
음, 그렇죠. 어.
그래서 자연이 그 메시지를 안 주는 게 아니고 자연은 항상 우리한테 이렇게 영감을 줘요.
아, 아, 자연이 항상 주고 있다.
영감을 주는데 네 고집이 너무 강하다.
네네. 예, 예.
네가 그 피아노만 내가 몇십 년 치다 보니까 그냥 거기에 딱 빠져가지고 헤어나질 못하는 거야. 너무 빠졌다. 그 빠지면요, 천원 대신도 하나님도 누구도 어떻게 저걸 건져낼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음,
그냥 그렇게 하다 인생을 나중에 마감해야 되는데 마감할 때는요, 정확하게 천신들이 뭐냐면 니한테 미션을 갖다 대요. 미션을 딱 갖다 댔을 때 나는 피아노만 쳤었지 사람을 대한 적이 없기 때문에 사람한테 한 방 먹으면요 슬럼프에 쫙 온다니까.
예, 그렇죠. 예, 예.
좀 더 연예인들이 있으면 슬럼프가 다 와서 힘들어진 거 아니에요? 왜? 이 사회가 발목 잡고, 그렇죠?
그러니까 다 사람 때문에 힘드는, 다, 예.
국민들이 발목 잡고, 왜?
음, 음.
니만 그렇게 계속 인기 누리고 가다 보면 어떻게 단 말이고, 좀 더 우리가 니한테 몰아준 그 희생된 에너지를 내가 어디서 받을까? 정확하게 자연의 법칙으로 그 에너지를 받기 위해서 전부 다 발목을 잡고 내리게끔 돼 있어요. 내리는 거라. 누가? 이 사회와 이 국민들이 인류의 에너지가 전부 다 뭉쳐있거든요. 어떤 재주 한 쌍 키우기 위해서. 그럼 전부 다 인류 전체가 내리는 거라. 그 인류 전체 내리는 에너지는 엄청난 파워 세거든.